제1장 버려진 길. 우리가 추진하는 이 정책 프로그램의 기본적 전제는 이유를 추구하는 자유기업 체제가 이 세대에서 실패했다는 것이 아니라 아직 시도된 적이 없었다는 것이다.
루즈벨트.
우리가 만든 오늘의 세계. 문명의 진로가 예상과 달리 후퇴할 때 문명이 우리의 예상대로 지속적 진보를 하지 않고 과거 야만주의를 연상시키는 악덕들이 우리를 위협할 때 우리는 자연히 우리 자신 말고는 모든 것을 비난하게 된다. 우리는 모두 최선의 판단에 따라 애쓰지 않았던가. 많은 훌륭한 인물들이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지 않았던가. 우리 모두의 희망과 노력은 더 큰 자유와 정의, 그리고 번영을 지향하지 않았던가. 이렇게 노력한 결과 우리의 목표와는 너무나 달리 우리가 자유와 번영 대신 예속과 비침함 속에 있다면 이는 사악한 세력들이 우리의 의도들을 망쳐놓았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그러므로 우리가 더 나은 결과를 얻는 길로 다시 출발할 수 있으려면 먼저 우리를 희생물로 삼았던 사악한 세력들을 정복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분명하지 않은가. 사악한 자본가, 특정 국가의 사악한 정신, 앞세대들의 우둔함, 혹은 반세기 동안의 반대투쟁에도 불구하고 아직 완전히 뿌리 뽑지 못한 사회체제, 이 가운데 그 어느 것을 용의자로 삼든 우리는 모두 지금 한 가지 사실에 대해서는 확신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최근까지는 확신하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지난 세대 동안 선의의 사람들 대부분이 공유하였고 우리의 사회적 삶의 주요한 변화를 결정하였던 선구적 사상들은 결코 틀릴 수 없다는 믿음이다. 우리는 우리 문명의 현재 위기에 대한 설명을 한 가지만 빼고는 기꺼이 받아들인다. 그 한 가지란 바로 지금의 암담한 상황이 분명 남이 아닌 우리가 잘못한 결과일 수 있고 우리가 가장 중시하는 이상을 추구했더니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초래했다는 것을 말한다. 우리는 제2차 세계대전에서 이기기 위해 모든 정력을 쏟아붓고 있지만 우리가 전쟁을 해서라도 지키려는 가치들이 전쟁 전에도 이곳 영국에서 위협을 받았으며 다른 나라에서는 파괴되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때로는 쉽지 않게 되었다. 존립을 위해 전쟁 중인 적대국들은 서로 다른 이상들을 대변한다. 그러나 이러한 갈등은 불과 얼마 전에는 공유하던 유럽 문명 내부의 이념투쟁으로부터 점차 첨예해졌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아울러 첨예해졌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아울러 전체주의 체제의 창출로 귀결된 이런 지적 경향은 실제로 전체주의로 전환된 국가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지금 우리의 첫 번째 과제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지만 일단 이 전쟁에서 승리하면 우리는 기본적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것이고 이에 따라 유럽의 비슷한 문명들을 휩쓸었던 운명을 영국이 비껴가는 길을 찾아내는 두 번째 과제가 기다리는 것이다.
전쟁 중인 지금 적국인 독일과 이탈리아 혹은 러시아를 완전히 별천지로 간주하지 않고 오히려 영국도 일부 참여했던 사상 발전의 한 결과물로 간주하기는 다소 어려울 것이다. 적어도 이 국가들이 우리의 적이라는 점만 고려한다면 이들을 우리와는 완전히 다르다고 간주하기가 더 쉽고 마음 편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전체주의 체제가 발흥되기 이전 수년간 이 국가들의 역사를 살펴보면 영국에서 흔히 발견되지 않았던 특별한 점을 찾기 어렵다. 전쟁이라는 외부적 갈등은 유럽 사상의 변환 결과이다. 이 변환의 과정에서 영국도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어 변했지만 다른 초래할 정도로 너무나 빠르게 변했기 때문에 이런 외부적 갈등이 터졌던 것이다. 인간이 미리 그 결과를 알 수는 없었겠지만 사사의 변화와 인간 의지의 힘이 세상을 지금과 같이 만들었으며 현실이 자생적으로 어떻게 변화하든 이 변화가 우리의 사상을 그 변화에 적합하도록 강요하지 않았다. 이 사실은 아마도 특히 영국인들이 직시하기 어려운 점일 것이다. 왜냐하면 영국에서의 이러한 사상과 현실의 변화 속도가 영국인들에게는 다행스럽게도 대부분 유럽 국가들에 비해 늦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과거 세대에서부터 지금까지 우리의 길잡이가 되는 이상들을 아직도 단지 미래에 실현되어야 할 이상들로 생각하고 있다. 그러나 지난 25년 동안 이러한 이상들이 얼마나 전 세계에서 뿐만 아니라 이 나라에서도 변형되었는지 잘 의식하지 못하고 있다. 우리는 아직도 비교적 최근까지 우리가 19세기의 이상 혹은 자유방임주의 laissez-faire의 원칙이라고 막연하게 불리던 것에 의해 통치되고 있었다고 믿고 있다. 여타 국가들과 비교하거나 변화의 속도를 높이지 못해 안다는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이러한 믿음은 어느 정도 정당화될 수 있다. 그러나 1931년까지 이 나라에 영국이 다른 국가들이 걸었던 길로 아주 천천히 가고 있었지만 이미 상당히 멀리 왔기 때문에 그 당시에 벌써 지난 제1차 세계대전 이전의 시절을 기억할 수 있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자유로운 세상이 어떤 것인지 잘 알지 못할 만큼 영국은 변했다. 1931년도에 이미 맥밀런 보고서 맥밀런 리포트가 이 나라의 변화, 정당과 상관없이 점증하는 국민들의 삶의 관리에 대한 몰두 등을 언급할 정도가 되었다. 동보고서는 국회가 공동체의 일상적 일들을 규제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입법에 점점 더 나서게 되고 이제 종전에는 국회의 영역을 완전히 벗어난다고 여겨지던 일들에 개입하게 되었다는 사실도 어울러 지적하고 있다. 이런 언급이 있은 후 1931년 후반부터 1939년이라는 불명예스런 짧은 기간 안에 영국의 경제 시스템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화시키기에 이르렀다. 그러나 영국 사람들이 그야말로 아직 별로 의식하지 못하는 결정적으로 중요한 점은 지난 세대 동안 일어났던 변화의 정도 그 자체뿐만 아니라 이런 변화의 의미, 즉 이런 변화로 우리 사상의 진화 방향과 사회 질서가 철저하게 바뀌었다는 사실이다. 적어도 전체주의의 망령이 진짜 위협이 되기 이전 25년 동안 우리는 점점 더 빠르게 유럽 문명의 기초가 된 기본적 사상들로부터 이탈했다. 우리가 그처럼 높은 희망과 야망을 가지고 시작했던 이 이탈의 움직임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결국 전체주의 공포와 직면토록 했다는 점은 아직 이 두 가지 사실을 연결시켜 생각하기를 거부하는 현세대에는 깊은 충격으로 다가왔다. 이러한 사태의 진전은 단지 아직도 우리가 믿는다고 내세우는 자유주의 철학의 기초자들이 경고했던 것을 확인시켜 줄 따름이다. 우리는 지금 점점 더 빨리 경제 문제에서의 자유를 포기하고 있지만 과거 어느 시기에도 경제 문제에서의 자유가 없이 개인적, 정치적 자유가 있어 본 적이 없다. 토크빌이나 액턴 액트경과 같은 정말 위대한 정치 철학자들이 우리에게 사회주의는 예속을 의미한다는 것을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꾸준하게 사회주의의 방향으로 옮겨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형태의 노예제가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지만 우리는 너무나 까맣게 그 경고를 잊어버려서 사회주의와 새로운 형태의 노예제가 결부되어 있을지 모른다는 발상을 사는 것 자체가 어려울 지경이다. 사회주의를 향한 현대적 추세가 최근의 역사뿐만 아니라 서구 문명의 진화 전체로부터 얼마나 예리한 단절을 의미하는지는 우리가 19세기를 배경으로 보다 긴 역사적 관점에서 현대적 추세를 고려해보면 분명해진다. 우리는 코브던과 브리트 프라이트, 아담 스미스와 흄의 견해조차 버리고 있으며 프리스트와 그리스, 로마인들에 의해 닦여진 기초로부터 자라난 서구 문명의 가장 현저한 특징들 가운데 하나를 빠르게 버리고 있는 중이다. 19세기 자유주의와 18세기 자유주의뿐만 아니라 에라스무스와 몽테뉴, 키케로와 투키디데스, 사우시조차 급진적으로 포기하고 있다. 민족 사회주의 혁명을 반 르네상스로 묘사한 나치 지도자는 아마도 실제 그가 의식했던 것보다 더 진실을 말한 것이다. 민족 사회주의 혁명은 르네상스 시대에서부터 현대인들이 쌓아올린 무엇보다도 개인주의를 본질적 특징으로 하는 문명을 파괴하는데 결정적 단계였다. 개인주의는 현재 오명을 뒤집어쓰고 자기중심주의 나 이기주의에 연관되는 용어가 되었다. 사회주의와 여타 모든 유형의 집단과 대립하는 것으로 언급되는 개인주의는 자기중심주의나 이기주의와는 아무런 필연적 관계도 맺고 있지 않다. 사회주의와 개인주의, 이 두 가지 상반된 원칙의 대비는 앞으로 이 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점차 분명해질 것이다. 그러나 기독교 정신과 고대 고전 철학에 포함된 요소들로부터 출발하여 르네상스 기간 동안 처음으로 충분히 발전하였고 그 후 서구 유럽 문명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것으로 성장하고 확산되었던 개인주의의 본질적 측면들은 다음과 같다. 인간으로서 내 개별 인간에 대한 존중, 즉 그 자신의 견해와 선호를 그 자신의 영역에서는 비록 그 영역이 아무리 좁게 한정된다 할지라도 궁극적인 것으로 인정하는 것과 사람들이 자신의 재능과 취향을 발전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신념이 바로 그것이다. 프리덤과 liberty라는 단어들은 너무 자주 잘못 사용되는 과정에서 닳아버려서 이제는 개인주의가 성장하던 동안이 용어들이 나타내던 이상을 표현하기 위해 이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조차 주저하게 되었다. 아마도 관용 이 기간 전체 동안 상승세를 탔으나 최근에 와서 다시 쇠퇴하여 전체주의 국가 활용과 함께 완전히 사라지려고 하는 개인주의 원리에 충분한 의미를 여전히 보존하는 유일한 단어일 것이다. 엄격하게 조직화한 계급체제에서 최소한 개인들이 자신의 삶을 자신의 뜻에 따라 점진적으로 만들어가는 시도가 허용되는 체제, 즉 사람들이 서로 다른 양식의 삶을 알게 되고 이들 가운데 선택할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체제로 전환된 것은 상업의 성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북부 이탈리아의 상업도시에서부터 상업과 함께 삶에 대한 새로운 견해가 자유주의적 경향을 질식시키는 독재적 정치 권력이 없는 곳에는 어디에나 견고한 뿌리를 내리며 서쪽과 북쪽으로 전파되어 프랑스와 독일 남서부를 통해 지금의 베네룩스 3국과 영국의 도서 지방들로 퍼져나갔다. 베네룩스 3국과 영국에서 삶에 대한 이 새로운 견해는 오랫동안 충분히 개화하였고 처음으로 자유롭게 성장해서 이 국가들의 사회정치적 삶의 기초를 형성하기에 이르렀다. 바로 이 베네룩스 3국과 영국이 전원지가 되어 이런 견해가 17세기 후반과 18세기에 좀 더 완전히 발전된 형태로 서쪽과 동쪽으로 전파되었으며 신세계로 퍼져나갔을 뿐만 아니라 전쟁과 정치적 억압에 휩싸여 이런 견해가 충분히 성장하지 못했던 유럽 대륙의 중앙으로 확산되었다. 아직 그 결과가 소멸되지 않은 채 남아있는 그런 결과를 잉태하고 있었던 여러한 발전의 가장 운명적인 부분은 15세기와 16세기의 영토적 제형들에 의한 독일 부르주아지의 복속과 부분적 파괴였다. 유럽 현대사의 전 기간에 걸쳐 사회발전의 일반적 방향은 각 개인의 일상적 활동을 했되 관습이나 정해진 방식을 따르게 한 속박으로부터 그들을 해방시키는 것이었다. 개인들의 노력이 자생적이고 통제되지 않더라도 경제활동에 복잡한 질서가 형성될 수 있다는 의식적 자각은 이런 속박으로부터의 해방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이후가 되어서야 나타날 수 있었다. 정치적 자유가 주어지자 의도치 않았고 예상치 못했던 부산물인 경제활동의 자유로운 성장을 가져왔고 그 결과 경제적 자유를 지지하는 일관된 주장이 더욱 정교해졌다. 개인의 에너지가 족쇄로부터 해방되자 나타난 가장 큰 결과는 아마도 과학의 경이로운 성장일 것이다. 개인의 자유가 이탈리아에서 영국으로 그리고 더 멀리 행진해 갔는데 과학의 놀라운 성장이 그 뒤를 따랐다. 그전에도 인간의 발명 재능은 결코 당시보다 못하지 않았다. 이 점은 산업기술이 아직 정체 중일 때에도 매우 정교한 자동인형이나 기계장치가 발명되었으며 제한적 통제가 없었던 광산업이나 시계제작업이 크게 발전했다는 사실로 입증된다. 지배적 견해가 모든 것을 속박하는 한 기계 발명품 일부는 극히 예외적으로 뛰어났다. 을 산업적 용도로 극히 예외적으로 뛰어났다. 을 산업적 용도로 사용하려던 시도들은 즉각 억압되었으며 지식에 대한 욕구는 질식당하고 말았다. 무엇이 옳고 합당한 것인지에 대한 대다수의 지배적 견해가 소수 개별 혁신가의 새로운 방식의 실험을 가로막았다. 산업상의 자유가 새로운 지식의 자유로운 사용에 대해 길을 열어주자 비로소 만약 누군가가 어떤 시도에 따른 위험을 부담할 것을 보장하기만 하면 그 어떤 것도 시도될 수 있게 되자 비로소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하고 싶은 것은 학문이 발전을 공식적으로 위임받은 곳이 아닌 데에서 더욱 빈번하게 과학은 지난 150년 동안 세상의 얼굴을 바꾸어 놓을 정도로 가장 획기적인 발전을 이루기 시작하였다. 흔히 그렇듯이 우리 문명의 본질은 우리 문명의 친구보다는 적이 더 분명하게 인지하였다. 19세기 전체주의자 콩트 아우구스트 콘트가 만성적인 서구적 병폐, 개인의 종족에 대한 반란이라고 묘사한 것이 실로 우리의 문명을 구축한 힘이었다. 19세기가 그 이전의 개인주의에 보탠 것은 단지 모든 계급들이 자유를 의식하도록 하고 어쩌다 누더기를 키워 익은 듯이 성장하던 자유주의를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며 이를 영국과 네덜란드로부터 유럽 대륙 대부분으로 건너가 전파되도록 한 것일 뿐이다. 이런 개인주의의 성장 결과는 모든 예상을 초월하였다. 독창성의 자유로운 발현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제거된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인간은 확대일로의 다양한 욕구들을 빠르게 충족시킬 수 있게 되었다. 생활 수준의 향상은 사람들이 사회의 어두운 면을 보게 하고 더 이상 이 어두운 면을 용납하지 않게 했지만 아마도 생활 수준의 일반적 진보로부터 충분히 혜택을 입지 않은 계층은 없었을 것이다. 우리가 현재를 기준으로 이런 경이로운 성장을 측정하려 한다면 그 성장을 제대로 평가한 것이 아니다. 사실 현재의 생활 수준 자체가 이러한 성장으로부터 나온 것이며 생활 수준의 향상이 이제 그 결점을 보다 분명하게 두드러지게 해주고 있다. 성장 과정에 참여했던 사람들에게 그런 성장이 무엇을 의미했는지 제대로 느껴보기 위해서 그 성장이 시작되었을 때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희망과 소망을 기준으로 그 결과를 재보아야 한다. 그 성공의 정도가 사람들이 가졌을 가장 황당한 꿈을 능가해서 20세기 초 서구의 근로자들은 과거 100년 동안에는 전혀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수준의 물질적 안락과 안정, 그리고 개인적 독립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만큼은 분명하다. 장차 나타날 이런 성공의 가장 중요하고 깊은 파급 효과는 아마도 사람들이 이런 성공을 통해 자기 운명에 대한 자신의 통제력을 처음으로 느끼게 되고 자신의 지위를 개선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믿게 되었다는 데 있다. 성공과 함께 인간의 야심도 커졌다. 인간은 야심적인 모든 권리를 가졌던 것처럼 보였다. 예전에는 신바람 나게 만들었던 약속도 이제 와서는 충분해 보이지 않았고 진보의 속도도 성에 찰 만큼 흡족하지 못했다. 과거의 진보를 가능케 한 원칙들이 이제 와서는 지금까지 이미 성취한 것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조건들이라기보다는 더 빠른 진보를 위해 쓸어야 할 방해물로 간주되기 시작하였다. 자유주의는 정체되지 않은 신조. 자유주의의 기본 원리들 가운데 자유주의를 변화없이 정체된 신조가 되게 하는 것은 전혀 없다. 즉, 구체적 내용이 한꺼번에 고정되어 더 이상 변하지 않는 그런 경직된 규칙들은 아무것도 없다.
우리의 문제를 푸는 데 있어 가능한 한 거대한 사회의 자연 발생적 힘을 이용하는 한편 가능한 한 최소한의 강제력에 의존해야 한다는 기본 원리는 무한하게 변용되어 적용될 수 있다. 특히 경쟁이 가능한 한 최대한 유익하게 작동하도록 체제를 의식적으로 창출하는 것과 수동적으로 제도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일부 자유주의자들의 거친 경험 법칙들에 대한 집착, 특히 자유방임의 원리에 대한 아둔한 고집만큼 자유주의의 명분에 해를 입힌 것은 없다. 그러나 이런 고집은 어떤 의미에서는 필요하고 또 불가피한 것이었다. 특정 조치가 야기할 손해는 훨씬 더 간접적이고 또 쉽게 직시할 수 없는 반면 이 특정 조치가 즉각적이고 확실한 이득을 일부 사람들에게 준다는 것은 쉽게 직시할 수 있다. 이런 즉각적 이득을 사람들에게 내세울 수 있는 무수한 이해 집단들이 존재하는 상황에서는 자유방임에 대한 집착과 같은 어떤 강하고 변함없는 규칙들이 아니고서는 이해 집단들에 대항하기에는 너무나 무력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산업상의 자유를 지지하는 강한 추정이 이미 의심할 나위 없는 사실로 확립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추정을 예외가 없는 규칙으로 제시하고자 하는 유혹이 너무나 강렬해서 이 유혹을 항상 물리치지는 못했던 것이다. 그러나 자유의 원칙을 보급한 많은 이들이 취한 이런 자유방임에 대한 고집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그들의 입장이 밀리게 되면 거의 불가피하게도 그들의 입장 전체가 곧 붕괴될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 자유사회의 제도적 틀을 점진적으로 개선하는 데 목적을 둔 정책은 어쩔 수 없이 느리게 진전되었으므로 이런 느린 진행은 그들의 입장을 더욱 약화시켰다. 진행의 속도는 우리가 사회의 힘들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무엇이 이 힘들이 바람직한 방식으로 작동하는데 가장 유리한 조건들인지에 대해서 얼마나 더 이해하게 되었느냐에 달려 있었다. 우리의 과제는 사회적 힘들이 작동하도록 지원하거나 필요하면 보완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첫째 효과는 사회적 힘들을 이해하는 것이다. 자유주의자의 사회에 대한 태도는 마치 식물을 돌보는 정원사와 같다. 정원사가 식물의 성장에 최적 조건들을 창출하려면 식물의 구조와 기능 방식에 대해 가능한 한 많이 알아야 하듯이 자유주의자도 사회에 대해 많이 알아야 한다. 19세기 경제정책의 원리들을 표현하려고 이용되는 조잡한 규칙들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우리는 아직 더 배워야 할 게 많고 아직도 무희가 걸어온 방향으로 전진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남아있다. 이런 사실들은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의심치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전진이 가능해지려면 최대한 활용해야 할 힘들에 대해 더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앞서 말한 전진을 위해 그 필요성이 비교적 분명했던 화폐 제도의 정비 독점의 방지 혹은 통제와 같은 많은 과제들이 있었다. 그리고 비록 그 필요성이 덜 분명하지만 결코 덜 중요하다고 보기 어려운 더 많은 여타 분야의 과제들이 있었으며 좋든 싫든 정부가 이 여타 분야에서 엄청난 권력을 지녔었다. 해결하려는 문제들에 대해 더 잘 이해하게 될 때 우리가 언젠가는 이 힘들을 성공적으로 사용할 것이라고 기대할 이유는 얼마든지 있다. 그러나 이른바 적극적 운동을 통해 도달하려는 이상을 향한 진보는 실제에서 불가피하게 느릴 수밖에 없고 자유주의는 즉각적 개선을 위해서도 자유가 가져올 부의 점이진적 증대에 크게 의존해야 한다. 그러나 자유주의는 동시에 이런 느리면서도 자유에 의해 이루어질 진보를 위협하는 위험한 제한들과 끊임없이 싸워야 한다. 자유주의는 특정 개인들에게 그들도 자유가 가져올 공통의 진보에 한 몫을 양육해야겠다는 것 말고는 특별히 제안할 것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유주의를 소극적 신조로 간주하기에 이르렀다. 이런 진보는 자유를 지킬 때 비로소 이 자유가 가져다 주는 것이지만 점점 더 사람들은 이것을 자유와는 상관없이 획득되는 당연한 것처럼 간주하고 더 이상 자유의 정책이 유지된 결과 획득한 것으로 인식하지 않기에 이르렀다. 어쩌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을지 모른다. 자유주의는 바로 자신이 거둔 성공으로 쇠퇴하게 되었다. 이미 성취한 성공으로 사람들은 예전 같았으면 인내했을 악들도 이제는 참을 수 없을 뿐더러 불필요한 것으로 인식한다. 사람들은 곁에 그런 악을 두고 보기를 더 이상 인내하지 않는다. 자유주의의 포기, 자유주의 정책의 느린 진보를 더 이상 인내하지 않으려는 점증하는 조급증, 반사회적 특권을 방어하는 데 자유주의의 말투를 빌려 쓰는 사람들에 대한 정당한 분노, 그리고 지금까지 이미 서위한 물질적 진보로 확대 일로에 있는 끝없는 야망 등으로 세기가 바뀔 무렵 자유주의의 기본 원칙들에 대한 신념이 점차 퇴색되기에 이르렀다. 사람들은 지금까지 성취한 것들을 한번 획득하였기에 불멸의 안전한 소유물인 것처럼 간주하였다. 일반 대중들의 시선은 새로운 수요에 쏠렸고 그들에게는 이 새로운 수요를 빠르게 충족할 수 없는 까닭이 과거의 원칙들을 지키기 때문인 것처럼 비쳤다. 과거의 진보를 가능케 했던 일반적 틀 속에서 과거의 방식을 따라가서는 더 이상 진보를 기대할 수 없다는 생각, 그리고 사회를 완전히 재구축할 때에만 진보가 가능하다는 생각이 점차 확산되었다. 이것은 더 이상 현존하는 기구에 무엇을 보태거나 개선하려는 게 아니라 완전히 허물어버리고 이를 대체하자는 것이었다. 새로운 세대의 희망이 완전히 새로운 것에 집중되기 시작하자 현재 사회의 기능에 대한 관심이나 이해는 급속하게 쇠퇴하였다. 자유체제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이해가 쇠퇴함에 따라 자유체제가 있어야 비로소 존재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인식도 함께 후퇴하였다. 지금 여기에서 기술적 문제에 집중할 때 생성되는 사고의 습관, 즉 자연과학자와 엔지니어의 사고방식을 무비판적으로 사회 문제에 그대로 적용시킴으로써 어떻게 이러한 관심의 변화가 배양되었는지 논의하려는 것은 아니다. 동시에 여기에서 이런 사고방식의 확산으로 얼마나 자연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의 좁은 사고방식과 합치하지 않으면 사회에 대한 과거의 연구 결과들을 불신하려는 경향을 가지게 되었고, 또 조직화가 좋다는 이상들을 조직화가 적합하지 않은 분야에까지 억지로 확장하려는 경향을 가지게 됐는지 논하려는 게 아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보여주려는 것은 단지 비록 서서히 거의 감지할 수 없는 단계들을 거치면서 이루어진 것이지만 사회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얼마나 철저하게 변했는지에 관해서다. 변화가 일어나는 전체 과정의 각 개별 단계에서는 단지 정도의 차이에 불과해 보이던 변화가 쌓이면서 그 집적된 효과에서는 이미 사회에 대한 과거 자유주의의 태도와 사회 문제에 대한 현재의 접근 방식 사이에 근본적 차이를 초래하였다. 이런 변화는 우리가 스케치한 사상의 흐름에 대한 완전한 역류, 즉 서구 문명을 창조했던 개인주의 전통의 완전한 철폐에 해당한다. 이제 새로운 지배적 견해에 의하면 핵심적 질문은 자유사회에서 발견되는 자생적 힘을 어떻게 최선으로 활용할 수 있는가가 아니다. 우리는 사실상 미리 알 수 없는 결과들을 창출하는 자생적 힘들을 배제하고, 즉 시장이라는 비인적 익명의 메커니즘을 버리고 그 대신 모든 사회의 힘들을 의도적으로 선택된 목표로 향하도록 집단적이고 의식적인 명령을 내리는 방식으로 대체하였다. 그 차이를 가장 잘 예시하는 방법은 널리 환영받은 책에서 취해진 극단적 입장을 살펴보는 것이다. 그 책에 나온 이른바 자유를 위한 계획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앞으로 우리가 몇 번 더 언급할 기회가 있을 것이다. 우리는 사회에 대해 현재 우리가 하지 않을 수 없게 된 정도로 그렇게 자연의 전체 시스템을 설계하고 감독했던 적은 없다. 라고 칼 만하임 박사는 적고 있다. 인류는 비록 두 번째 천성을 창출하려고 시도한 적은 없었다 하더라도 점점 더 그 사회적 삶을 규제하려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새로운 출발의 지도자로 인식된 독일. 사상의 조류에 나타난 이런 변화가 사상이 전파되었던 공간상의 궤적 방향을 거꾸로 돌아가는 것과 일치한다는 점은 중요하다. 200년 넘게 영국의 사상이 동쪽으로 퍼져나갔기 때문이다. 영국에서 성취된 자유의 지배는 전 세계로 전파될 운명인 것으로 보였다. 1870년 무렵 이 사상들이 가능한 최대한 동쪽으로 전파되었던 것 같다. 그 후 자유주의 사상은 퇴조하기 시작하였으며 실제로는 새로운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된 한 묶음의 다른 사상들이 동쪽에서부터 전진해오기 시작하였다. 영국은 정치, 사회 분야에서 사상적 지도력을 상실하고 사상의 수입자가 되었다. 그 다음 60년간은 독일이 중심지가 되어 거기에서부터 20세기에 세상을 지배하게 될 사상들이 동쪽으로 그리고 서쪽으로 퍼져갔다. 그 사상이 헤겔 혹은 막스, 리스트 혹은 시몰러, 조바르트 혹은 만하임의 것이었든 그것이 가장 급진적 형태의 사회주의였든 아니면 단순한 조직화 혹은 보다 덜 과격한 종류의 계획이었든 독일의 사상들은 모든 곳에서 기꺼이 수입되었으며 독일의 제도들은 모방되었다. 비록 대개의 새로운 사상들은 특히 사회주의는 독일에서 시작되지는 않았지만 그 사상들이 완전해져 19세기 마지막 25년과 20세기 첫 25년 동안 그 발전이 절정에 달했던 곳은 바로 독일이었다. 지금은 자주 망각되곤 하지만 사회주의의 이론과 실천의 전개에 당시 독일이 지녔던 지도력은 실로 지대했으며 이 나라 영국에서 사회주의가 중요한 이슈가 되기 한 세대 전에 이미 독일에서는 국회에 거대한 사회주의 정당이 진출했었다. 그 밖에도 그리 멀지 않은 과거의 사회주의 교리의 발전은 거의 전적으로 독일과 오스트리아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으며 현재 러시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교리적 논의도 대개 독일인들이 그만둔 지점에서 계속되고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런 사실들조차 망각할 때가 많다. 대부분의 영국 사회주의자들은 이제야 자신이 발견하기 시작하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이미 독일 사회주의자들이 먼 옛날 다루었던 것임을 잘 모르고 있다. 독일 사상가들이 이 시기에 전 세계에 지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다. 이런 지적 영향력의 밑바탕이 된 것은 독일의 획기적인 물질적 진보뿐만 아니라 더 중요하게는 그 이전 독일이 한 번도 공통된 유럽 문명이 필수적 부분이자 심지어 지도적 위치를 차지하던 100년 동안 독일 사상가들과 과학자들이 획득했던 특별한 명성이었다. 그러나 독일 사상가들의 지적 영향력은 곧 공통된 유럽 문명의 기초에 역행하는 사상이 독일로부터 다른 곳으로 확산하는 것을 도와주게 되었다. 독일인 자신들은 혹은 적어도 이런 사상을 전파하던 독일인들은 그런 갈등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다. 예전에는 유럽의 공통적 유산이었던 문명이 이제 그들에게는 나치 이전에 벌써 서구 문명이 되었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서구란 말은 더 이상 서양이라는 예전의 의미가 아니라 라인강의 서쪽을 의미하게 되었다. 이런 의미에서의 서구는 자유주의와 민주주의, 자본주의와 개인주의, 자유무역과 모든 형태의 국제주의, 혹은 평화에 대한 사랑을 의미하였다. 제1장 버려진 길을 마칩니다. 제2장 위대한 유토피아를 기다려주세요.